안녕하십니까, 시온비오티비의 착한 피디 장세훈입니다. 네, 익산 영등동의 꽃삼겹살로 유명한 경성 일번가 앞에 와 있습니다. 아, 이곳에 제가 십여 년 전에 우연히 마주쳤던 영화를 함께 찍었던 사장님이 계시다는 소문을 듣고 왔는데요. 맛있는 고기도 먹고 재미난 이야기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저기 혹시 공공의 적 투에서 함께 출연했던 병국이, 아, 아우 반가워.
예? 아, 예, 세훈이 형님. <laughs> 아, 세월이 많이 흘러가지고 형님 많이 좀 변하셨네요.
아, 반가워.
예.
와, 그대로구나.
저도 이십 킬로그램 쪘습니다.
아,
야, 빨리 나와! 뭐? 북원 새끼들 쳐들어왔어! 뭐라고? 야, 뭐 하고 있어? 다 나가자!
자, 오늘은 정말 특별하게 제가 아주 오래전에 영화를 같이 찍었던 우리 동생, 그리고 이곳 경성 일번가의 사장님이신 우리 병국이. 네.
예, 세훈이 형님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제 어렸을 때 그 세훈이 형님처럼 이제 영화배우의 꿈이 있었지만 이제 현실과 좀 많이 힘들어가지고 이제 좀 요식업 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기 공부를 이제 한 삼, 사 년 동안 하다가 이제 어렵게 해가지고 이제 맛있는 음식을 차려가지고 이제 음식점을 하게 됐거든요. 예, 예.
아, 그렇 여기 꽃삼겹살이 유명하잖아.
아우, 그럼요. 예, 예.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꽃삼겹살을 먹어보고 와, 진짜 이거 아이디어 좋다. 되게 식감도 되게 부드럽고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꽃삼겹살을 만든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라는 거.
감사합니다. 예. 포크라고 이제 가장 대한민국에서는 가장 이제 큰 정육 회사인데 그 질 좋은 고기 이제 최상급 고기만 사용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이제 숙성고에서 한 십사 일 정도 숙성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일일이 수작업으로 이제 칼집이 앞뒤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고기를 드실 때 아무래도 식감이 좋고 엄청 풍부한 이제 고기의 맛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제가 형님한테 맛있게 한번 구워드리겠습니다.
와, 오늘은 그러면 이 정말 오랜만에 만난 동생도 너무 반가운데 또 이 맛있는 꽃삼겹살도 같이 한번 우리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함께 출발! <laughs>
맛있게 한번 싸드리겠습니다. 이건 이제 저희 야채 한 판이라는 볶음 메뉴인데, 야채 볶음 메뉴인데 저희의 별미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야채를 올립니다. 형님. 최고급 최상급 고기, 선지포크 고기.
아, 침이 꿀꺽꿀꺽 넘어갑니다.
예예, 꽃삼겹 보이시죠?
와.
마늘 소스를 이제 찍어서 또 넣습니다.
아.
넣고, 이건 형님 저희 이제 무채 파채인데 주문과 동시에 저희가 바로바로 무쳐드린 거거든요.
아.
그 식감이 아마 야채의 식감이 살아있으실 거예요.
와. 되게 아삭거릴 것 같은.
여기다 예예, 다들 이제 배가 아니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무하고 이제 파채입니다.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곁들여 넣으셔가지고 제가 이제 형님한테 하나 싸서 넣.
아삭거림에 또 살짝살짝 느껴지는 이 고기의 이 부드러운 느낌이랑 아삭거림이랑, 아, 정말 이 궁합이 찰떡궁합이라는 소리가 이런 데서 나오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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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채 이제 저희 비밀병기 야채 한 판의 메뉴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고기를 잘게 잘라서 여기다 넣는 거예요, 형님.
아,
예.
우와.
예. 이렇게 넣고,
와, 이렇게 고기를 잘라서 넣으면 어, 이거 또 별미겠는데?
예, 예. 맞습니다. 고기를 잘라서 넣고 밥을 이제 넣는 건데, 제가 이제 아무리 이제 사랑하는 형님이라고 이제 밥을 일부러 많이 드린 게 아니고 저희는 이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갑니다, 형님.
우와. <laughs> 아, 나 깜-, 깜짝 놀랐습니다.
일명 고공밥, 머슴밥이라고 이렇게 기본으로 지금 나간데, 여기다가 이제 야채 이제 고기랑 싸 드시고 좀 남으시면 여기다 밥을 넣습니다.
정말. 아, 아, 와. 아, 이렇게 볶으면은 즉석에서 만드는,
예, 예. 볶음밥이 되죠. 이제 무채하고 이제 파채를,
아,
무채하고 파채를 같이 곁들여서 드셔도 정말 맛이 풍부해지고 그런 맛들이 나오거든요.
아, 이렇게 또
무채하고 파채가 이제 들어가고, 그리고 전통적인 쌈장 한 스푼 딱 넣고 같이 이제 볶아서 드시면 정말 한번 먹고는 계속 생각날 수 있는,
듬, 와. 아까 고기도 환상적인 맛이었는데 이번엔 또 밥은 어떤 맛일지.
예, 예.
익산의 백종원을 버금가는 그런 우리 병국이가 또 떠주는 밥 한 술 또 감동적으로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형님 뜨거운 시간 조심하시고요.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네.
예, 확실히 이제 부드럽고 바로 이제 또 음식이 들어가니까 바로 포옹이.
야, 이게 사랑에 빠지게 만드는, 와, 또 이, 이 맛을 모르신다면 정말 이 맛 느껴보러 와야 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어, 되게 부드럽고 딱 먹는 순간 어, 사랑이 막 이렇게 샘솟아.
예, 예. 감사합니다.
와, 최고네요.
예, 예.
너무나 맛있게 잘 먹었고요. 아, 이 전라북도의 백종원 같은 우리 병국이와 함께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우리 사장님의 끝인사를 듣도록 하죠.
예, 저희 경성 일 번가 정말 어렵게 그 노력 많이 해서 준비했으니까 그 대전점, 이제 전주점, 익산점, 다음 달 중순 정도 해가지고 이제 군산점도 지금 오픈 공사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저희 처음에 이제 마음 먹었던 마음 같게 진짜 음식 가지고 사람 입으로 들어가는 거 정성스럽고 아주 알차게 그렇게 해가지고 영업하도록 초심 잊지 않고 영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저희 시험뷰 티비는요, 정말 이렇게 따뜻한 사람들, 착하신 사장님들 만나면 너무나 행복합니다. 그럼 계속해서 저희 시험뷰 티비는 경성 일번가를 응원하면서 또 다음 이야기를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